자, 안녕하세요. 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한텍 같이 말씀드릴 건데, 자, 한텍이 최근에 재미가 없이 지속적으로 3만원대 초반 박스권으로 횡보하고 있죠. 오늘도 따로 움직임이 나오지 않고 결국에 아침에 급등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점심 이후에 쭉 빠지면서 다시 한번 원상태까지 돌아왔다. 그러면 제가 이번 시간에는 최근에 트럼프의 알래스카 액화 산업, 즉 LNG 관련된 개발 산업의 이 재료가 도대체 끝난 건지, 아니면 결국 이게 다시 한번 재료로 작용하면서 다시 한번 이전 고점 수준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는지, 나온다라고 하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제가 이 부분 위주로 말씀 좀 드릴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이 종목이 최근에 급등이 한번 나왔던 게 이때가 결국 트럼프가 LNG 관련된 자원외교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때부터 하락이 시작이 되고 있는데 놀랍게도 거래량이 이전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줄어들었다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눈으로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 재료가 끝났냐? 이거에 대해서는 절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오늘 뉴스가 하나가 나왔어요. 자, 보시면 미국에서 6월 3일에 결국에 알래스카 초청장을 결국에 우리나라에 지금 보냈다. 그래서 한국 통상 당국자를 초청했다. 뭐 이런 지금 뉴스가 나오는데 6월 3일이 가장 우리나라에서는 중요하죠. 왜냐하면 결국에 선거날이기 때문에 이날에 갑자기 초청장을 이렇게 보냈다라는 거는 결국에 지금 추가 차후에 이제 누가 대선의 후보가 지금 대선에 당선됨에 따라서 어느 정도 이것들을 지금 염두하고 보냈다라는 것도 어느 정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누가 당선이 돼도 최근에 LNG 관련된 지금 이러한 공약을 냈던 후보가 한 명 있죠. 그 후보가 결국에 된다라는 거를 어느 정도 알면서 보낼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러한 내용들을 보면요, 결국 미국에서는 이 지금 프로젝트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를요, 우리가 여러분께서 이것들을 보면서 알 수가 있다. 그래서 결국 이러한 사업이 결국 한택한테는 엄청난 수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이 거래량 없이 횡보하는 이 구간에서 굳이 내가 1,000원, 2,000원 이거 지금 신경 쓰면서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얘는 조만간에 다시 한번 6월달 이후 즉 정치 테마주가 끝나고 결국에 대선 후보에서 지금 이재명이 최근에 알래스카 도지사와도 만났었죠. 그래서 결국 이러한 이야기가 나온다라고 하면 오히려 지금 더블 호재로 이렇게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왜 다시 한번 미국에서는 6월 3일을 지정을 했을까요? 결국에 이재명이 최근에 알래스카 LNG 관련돼서 지금 정책 공약을 펼쳤고, 그리고 최근에 이재명이 결국에 다시 한번 좀 이 이재명 알래스카 도지사와도 어느 정도 회담까지 했기 때문에 이 내용을 염두에서 미국에서는 6월 3일을 잡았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하고 있어요. 그럼 결국 그날 전후로 해서 얘는 이 고점을 뚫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불과 이 보름 만에 재미를 볼 수 있는 상황 속에서 굳이 지금 매도할 필요가 없다라는 소리겠죠.
그러면 여러분께서 궁금하겠죠. 아니 그럼 도대체 반등이 언제 나오고 그러면 도대체 언제 매도하면 되는데 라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급등이 나올 때마다 매도 문자, 즉 대응 문자 보내드리고 관련된 뉴스는 제가 거의 매일 보내드리고 있죠. 이런 내용들 여러분 좀 받고 싶다 하시면요, 제 핸드폰으로 한택이라고 남기시면 돼요. 여러분들 보이시죠? 010-2729-6256. 제 핸드폰으로 한택 남기시면 제가 한택 관련된 뉴스들은 제가 나오는 거 있으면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한테 제가 항상 중요한, 제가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이제는 제가 조만간에 급등이 나올 때 매도 문자 보내드리겠다. 그래서 답답하신 분들이나 내가 지금 물려있는데 탈출 언제 할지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으로 한택 남기시면 되고, 만약에 여러분께서 다른 종목도 좀 받고 싶다, 다른 종목 네가 좀 잘 맞추는 것 같은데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하는지 좀 다른 종목도 알고 싶다 하시면 숫자 7만 남기시면 돼요. 그럼 제가 또 하루에 한 종목씩 또 올라갈 만한 종목들도 근거와 함께 보내드리니까 나중에 여러분께서 이 종목을 정리하고 어떤 종목 좀 투자할지 좀 알고 싶다, 그럼 숫자 7로 같이 남기시면 된다. 어차피 돈 내는 거 없어요. 저 여러분들 모두 다 무료돼 여러분들은 대신에 그 대가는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이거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된다. 그리고 저는 따로 뭐 리딩방 같은 거 운영하지도 않고요. 텔레그램 뭐 카톡방 설치해서 들어와야 된다 이런 것도 없어요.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문자의 근거와 매수, 매도 얼마에 추천하는지 이거를 보내드리니까 보통 이것들을 판단하셔서 여러분께서 매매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모두 다 무료니까 부담 없이 여러분께서 답답하신 분들은 문자 남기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결국 차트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그러면 최근에 누가 많이 매수하고 매도했는지 이거부터 보면요. 자, 일단 거래량부터 볼게요. 자, 우리 언제 고점을 찍었죠? 4월달 초죠. 자, 이때 거래량 얼마 실렸는지 볼게요. 4월달 초에 1000만 주 넘게 실렸어요. 놀랍게도 이때가 4월달 2일, 4월 10일 이때죠. 근데 지금은 어때요? 여러분들 심지어 오늘은요 15만 주밖에 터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진짜 너무 할 정도로 지금 관심이 없다라는 소리죠. 근데 이 관심이 없다라는 의미인데, 이 관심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지금 오르락 내리락 제대로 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는 결국 매도 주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다는 소리예요. 즉 지금요 어떤 기관들의 매도가 나와서 지금 주가가 흔들리고 있다가 아니라 결국 지금 나름적으로 수급들이 다른 쪽으로 쏠렸기 때문에 소외를 받고 있다. 시장 참여자가 없기 때문에 약세를 보이는 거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 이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테마가 돌아오면 얘는 어떻게 될까요? 상한가 가요, 상한가. 이 종목의 특징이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갑자기 뜬금없는 상한가 얘 몇 번 갔죠? 4월 초만 해도 두 번, 세 번 갔잖아요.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게 결국에 저점 시그널로 보셔야 되고, 결국 지금 수급 차이도 그렇게 크게 나지가 않아요. 자, 창구별로 볼까요? 저 어때요? 특정 창구에서 막 매도 막 쏟아지고 있나요? 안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결국에 공모 창구 여기 한번 봐야 되겠죠. 여기가 어디죠? 대신 창구죠. 대신 창구 우리가 좀 보면, 우리가 또 대신을 보시면 어때요? 얘들요 첫날 많이 팔고요. 그리고 두 번째 급등이 나올 때 좀 매도 물량들이 나오긴 했지만 지금 어때요, 여러분들? 얘들요 매도 수량이 없어요.
이거 보면서 느끼셔야죠. 아, 이제 공모 투자자 물량들도 다 털렸구나. 그리고 우리가 또 봐야 되는 거 뭐예요? 이 종목은 주주 구성이 깔끔해요. 기타 주주가 없단 말이에요. VC가 없어요. 벤처캐피탈이 없기 때문에 이 물량은 절대적으로 30%만 지금 시중에 풀려 있고, 심지어 이 30%도 나눠서 풀려요. 지금 시중에 풀린 게 이거랑 지금 한 달짜리 보호예수 이거밖에 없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하셔야 되는 건 뭐죠? 지금 이거 품절주예요. 여러분들 이거 속으면 안 된다. 그래서 사실상 지금 주가가 정말 재미없게 흘러가고 있지만 얘는 조만간에 여기서 박스권 돌파하면 이렇게 예쁘게 올라갈까요? 아니에요. 얘는 이렇게 갔다가 팍 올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어요? 그러니까 얘가 오를 때는 적어도 갭상승 또는 상한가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의 특징이 테마가 지금 다른 대로 지금 정치 테마주로 약간 쏠렸기 때문에 약세를 보이는 것 뿐이지, 결국 최근에 트럼프가 엄청나게 강조했던 이 관세 뒷면에서는 지금 자원 외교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트럼프는 알고 있죠. 그래서 지금 채산성이 많이 떨어지는 알래스카 LNG 사업을 지금 돈을 써서라도 최대한 지금 확보하려고 지금 사업을 진행 중이다 라는 거예요. 이 뒷배경을 여러분께서 알고 계셔야 이 종목에 대해서 아, 내가 지금 이 종목을 내가 지금 손절하면 안 되겠구나, 엄청나게 저평가된 종목이구나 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어느 정도 인지를 하시고 좀 투자를 하셔야 되겠죠. 제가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리고 또 말씀드리는 거는 결국에 테마가 돌고 돌죠. 지금 결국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대선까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나머지 테마들이 지금 약세를 보이고 있기만, 지금 이전에 한번 2월달, 3월달에 급등이 나왔던 일부 종목들, 특히 로봇주들이 다시 한번 좀 급등이 나오고 있어요. 결국 알래스카 테마도 4월달에 급등이 나왔었죠. 이 테마도 결국에 다시 한번 수급들이 들어오면 얘는 이 고점 넘길 거다. 그리고 결국에 투자 경고 종목까지 지정이 될 거예요. 얘는 결국에 여기서 만약에 조정 없이 오른다라고 하면요, 얘는 지금 68,000원에서 70,000원 정도 가면요, 투자 경고 종목 바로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결국에 일단 첫 번째 목표가를 여기까지는 주고 싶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이번에 언제 매도할지 좀 알고 싶다, 그리고 관련된 뉴스들도 나오는 거 있으면 바로 좀 알려달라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010-2729-6566으로 한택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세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